습니다.
송지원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창원 라디오 라이브 경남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역에서 발견하는 세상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김태훈의 썰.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의 퀴즈 소개해 주시죠, 소장님이.
네, 한 해가 시작되는 새해, 새 달의 첫날입니다. 양력 일월 일일, 음력 일월 일일 모두 통틀어 부르는 이 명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laughs> 일 번 설날, 이 번 복날, 삼 번 장날, 사 번 삼진날.
일팔팔구 님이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입니다. 이렇게 해주셨네. <laughs> 노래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계속해서 정답은 샵 이팔구일 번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라이브 경남으로 보내주십시오. 소장님, 오늘은 어떤 썰 풀어볼까요?
어, 저는 오늘 첫 방송이잖아요. 새해 첫 방송.
그렇죠.
그래서 새해, 그래서 신년, 그리고 왜 지난주 일월, 지난주 금, 토요일이었나요? 지난주 토요일이 왜 일월 일일이 되어야 되는지, 신년이란 과연 무엇인지, 뭐 그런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아니, 근데 새해가 되는데 뭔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설날 이랬을 때 좀 문화권마다 좀 다 다르잖아요. 당장 우리가 음력설을 또 지키지 않습니까?
네.
다음 달에.
네.
그러면 이제 문화권별로 설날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일단 크게 보면 음력설만 일단 보면 우리가 지키는 이 음력설은 중화민, 중화 문화권 안에 있는 나라들은 거의 다 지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중국이 그날이 굉장히 큰 명절인데 춘절이라고 부르죠.
음, 네.
그리고 어, 베트남, 인도네시아, 몽골 이런 데서도 다 그날을 설날로 지키고요. 원래는 일본도 지켜야 되는데 일본은 이제 메이지 유신을 하지 않습니까? 그 메이지 유신하면서 음력을 없애 폐기하고 양력만 지키는, 그래서 조금 이게 좀 돌출적이고요.
아, 그럼 서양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아,
그 다음에 우리와 같이 음력을 주로 쓰는데 어, 좀 다른 날을 쓰는 데가 이슬람 쪽 문화입니다. 이슬람 문화도, 왜냐하면 이슬람은 어, 아랍 쪽에서 발달한 종교잖아요.
어, 여기도 음력을 써요?
그 낮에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 주로 밤에 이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달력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왜 보면 이슬람 쪽에 있는 국기들을 보면 초승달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거기서는 이제 해는 죽음이에요. 해는 죽음이고 달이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달을, 달을 지키는데, 근데 거기는 새해가 언제냐면 팔월입니다.
네. 팔월이에요?
예, 그 왜 팔월이냐면 그 무함마드, 그 이슬람을 창시한 무함마드가 어, 메카에서 이제 전도를 하다가 핍박을 받고 메디나로 이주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걸 하, 히즈라라고 하는데, 그때를 이제 이슬람에서는 이슬람이 탄생한 시점으로 봅니다.
아, 그러니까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거군요.
그게, 예, 그게 언제냐면 이제 양력으로 따졌을 때 육백이십이 년 칠, 어, 칠월 십육일.
그래서 팔월 정도인 거고요.
예, 그게 이제 이슬람력의 첫 출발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팔월을 새해로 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동남아시아 쪽도 이제 음력을 주로 지키는 문화를 갖고 있는데 거기는 우리처럼 이월이 아니라 거기는 삼월, 우리 삼월 쪽으로 넘어갑니다.
음. 오.
삼, 사월. 우리가 이제 송끄란이라고 하죠. 태국에서 물 뿌리는 축제 있는.
네.
그게 원래 이제 그 설, 그쪽의 설에서는 그 부처상에 물을 뿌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게 이제 하나의 축제가 되면서 물총 서로 쏘는 그런 재밌는 축제로 발달했는데 그게 이제 왜 삼, 사월 했을까?
어. 그럼 왜 삼, 사월쯤이 된 거예요?
그게는 이제 농경 문화가 우리하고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이제 삼, 사, 우리가 이월 달에 이제 농경 문화를 시작하면서 이제 첫 출발을 삼았는데 비해서 거기는 아마 춘분하고 연결이, 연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음. 네.
그 춘분이 이제 우리가 그때 삼월 초 중순 정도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 춘분이 속해 있는 그 달을 어, 새해로 삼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추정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해요. 동남아시아에서는 삼, 사월을, 그다음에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팔월 정도.
네.
우리는 올해는 또 이월 일일이더라고요.
그렇죠.
왜 이렇게 복잡한 거예요?
일단 달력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 일단 양력이 있고 음력이 있고.
네.
이제 양력 중에서 특히 이제 태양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크게 네 가지 이제 기준을 볼 수 있죠. 동지가 있고, 어, 춘분, 하지, 추분, 동지 이렇게 되잖아요.
추분, 네.
그게 이제 중점적인데 양력을 크게 쓰는 문화권이 우리가 지금 속한 서양의 문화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페르시아 역이 있습니다.
춘하추동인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우리가 일월 일일을 이제 그, 그 새해로 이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시작을 뭘로 볼 거냐.
음,
그 밤이 막 길어지다가 이제 밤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시점을 새해로 볼 거냐. 아니면 밤과 낮이 이제 경쟁을 하다가 낮의 시간이 길어질 때를 새해로 볼 거냐.
어,
예를 들면 이제 이란이 페르시아 문화권이잖아요.
네.
그 이란하고 이제 그 우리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스탄 들어가는 나라들. 그게 이제 다 페르시아 문화권인데 거기는 새해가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네.
춘분입니다. 거기는 낮이 밤을 이기는 바로 그 시점.
아,
그게 이제 새해거든요. 왜 그 니체의 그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네.
그 짜라투스트라가 조로아스터잖아요.
예.
그게 페르시아의 종교가 조로아스터 종교인데 우리가 그 페르, 페르시아 종교를 조로아스터교를 우리가 배화교, 불을 섬기는 그런, 그래서 이제 양, 밤과 낮이 싸우는데 낮이 이기는 바로 그 시점.
예.
그래서 이제 그 삼월 이십일일이 새해가 되는 거고요.
예.
이제 이 게르만족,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일월 일일 하는데 사실은 이게 동지가, 동지가 지나고 바로 새해거든요.
예.
근데 어, 그게 전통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기독교 문화권이잖아요. 그 기독교 문화권 전에 게르만족이 있었습니다. 그 게르만족의 율이라는 축제가 있는데 그 율이 축제가 뭐냐면 다 이제 밤이 짧아지기 시작하는 것을 시작으로 삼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게 왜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일이 아니고 왜 일월 일일이 되냐?
음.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혹시 역사에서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율리우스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그레고리력 있잖아요. 우리가 하는 게 지금 그레고리력인데 이게 왜,
예. 와, 저는 이거 수능 때 지문으로 나왔던 게 아직도 생각.
이게 왜 그 문제냐면 이걸 나누기를 해보면요.
<laughs> 예. 예.
일 년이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이일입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삼, 그러니까 이제 그 날짜가 자꾸 이제 쌓이면 자꾸 오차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크리스마스도 사실은 이제 동지의 축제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게 새해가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율력 개편을 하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어찌 어찌 하다 보니까 일월 일일이 돼버린 거죠.
음, 네.
그 음력 같은 경우는 이제 당연히 이제 달이 이제 교환되는 건데 특히 이제 우리 문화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농사를 짓는 쪽이다 보니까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입춘이 그 설날하고 붙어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말은 뭐냐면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문화권이 결국에는 이 새해를 결정짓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중국이 춘절하는 것도 봄춘자 아닙니까? 그게 입춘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입춘 대기를 붙이는 게 새해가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맞네요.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우리도 명절이란 관점에서 보면 양력설보다는 음력설이 훨씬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훨씬 정서적으로 풍요롭죠. 예.
그렇죠. 그 우- 우- 휴일만 봐도 그래요. <laughs> 네, 우리처럼 설날을 이렇게 두 번 세는 데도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좀 설날이 조금 곡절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농경사에서 설날을 지키다가 일제 이제 지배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일제는 메이지 유신을 하고 나서 양력, 양력을 도입하고 음력을 폐지시켰죠.
예.
그래서 항상 설을 지키는 사람들을 굉장히 탄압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군, 이제 이승만 정권 때는 어, 해방되고 나서 이승만 대통령도 독실한 기독교인이어가지고 제사 지내는 걸 또 싫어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박정희 대통령 때는 어, 이 또 일본의 또 일본 문화 메이지 유신에 또 이렇게 굉장히 또 추종자였기 때문에 또 그 설을, 설을 이제 공휴일로 지정을 안 했죠.
음, 음, 그렇지요. 양력을 더 좋아했어요?
공휴일로 된 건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처음에는 공휴일도 설을, 설이라 부르지 못하고 민속의 날 이러다가 예, 민주화되고 나서 비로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노태우 대통령 때 설날이라는 이름을 다시 얻게 됐습니다.
네. 민속의 날이라고 지정이 됐었어요? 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삼 일 휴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처럼 설날을 여러 개 지내는 나라 중에 제일 많이 지내는 나라, 나라가 인도네시아입니다.
아.
예, 인도네시아는 양력도 세, 세고요.
인도네시아는 설을 많이 지낸다고요? 네.
우리처럼 이제 음, 음력 문화가 있어서 음력설도 세고 중국, 중국인들이 많이 있어서 그리고 이슬람력도 셉니다.
네.
그게 이제 이슬람 문화권이어서
그럼 사실상 설이 세 번인 거네요?
어, 아니죠. 하나 더 있죠. 어, 삼월 그러니까 인도 그, 그 태국의 문화 이런 것도 동남아시아 문화도 있어가지고 삼월도 셉니다.
예.
그러니까 네 번을 세는 겁니다.
아, 그래요?
세 번.
<laughs> 아, 네 번을 세는 거예요?
그 말은 공휴일이 네 번 있다는 거죠.
와, 이건 좀 부럽네요.
예.
그죠? 그러니까, 그럼, 그러니까 결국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좀 특별한 건 아니다.
그렇죠. 그래도 뭐 더 좋을 수도 있죠.
아하.
우리도 이제 하나로 지내는 것보다는 더 풍요롭게.
그쵸. 그쵸. 올해는 또 이월 일일부터 앞뒤로 하루씩 쉬니까 그때는 좀 쉴 수 있기를 바라면서 <laughs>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퀴즈 정답은요, 다들 아셨겠지만 일 번 설날이었습니다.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요. 뒷번호 이오공이 공칠이일 일팔팔구 이일구육님께 커피 교환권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다 읽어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송지원이었습니다. 이 방송 다시 들으시려면 팟빵에서 라이브경남 검색하시면 됩니다.